곧 10시 반에 봉제사를 지내겠습니다.
사원님들은 요거 모자 쓰셔요.
사원 여러분께서는 정관 앞으로 모여주십시오. 봉제사가 시작되겠습니다.
다 올라오세요. 사원님 대통령 같이 이렇게 벅적벅적 해줍니다. 올라오세요. 이 앞에 여기 앉아도 돼요. 오늘은 이 앞에도 앉아도 됩니다. 오늘은. 네, 지금부터 제228기 덕유정 백중대 봉제사를 시행하겠습니다. 앞서 사직자 수왕 나병우, 저는 오직자 이용정입니다. 그리고 초헌관 논산시 친환경행정국장 이종호 예. 하헌관 논산시의회 의원 조명훈 의원님, 그리고 조헌관 덕유정 사백 명식. 사직단의 향을 피우고 전상의 신명에 청하여 모십니다. 그럼 다음 강신내서 수원가님들 오셔가지고 논산시 친절행정국장이 오십니다. 술을 따라가지고 사직단님, 네, 아주 가지고 물 한 잔 따고 이렇게 천장 이렇게 안 천장이 아니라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땅에다 자신에다 여기 올리십니다. 올리세요. 참신 제사를 제외요.
올라오고.
다음에는 부추 펴겠습니다. 부추 두 번 입겠습니다. 다들 다른 가주세요. 충분히 있겠습니다. 인심 자체가 충분히 낭독하겠습니다. 유세차 음력 22년 7월 무신일 보름 가백 강명식 접장 구본천 법무 박은성 변웅수 주헌간 논산시 친절행정국장 이종유 아헌간 논산시 의회의원 조용훈 윤헌간 덕유정 사백 박명식 외임원을 관계 훌륭한 많은 홍을 영벌들께 보았나이다. 누구의 사업을 질주하지 아니하고 강습 사백 덕수가 있나이다. 담력을 다해 보안을 닦고 정마의 재능과 지혜를 다하노라. 아울러 정훈을 따라 준수하여 지금토록 어연하게 유지하나이다. 영원토록 받들어 길이 덕유정을 지키렵니다. 무지를 제거하고 이끌어 세이에 재올립나이다.
이에 감히 주가에 엎드려 주가를 갖추어 삼가 보았나이다. 상양하소서. 네, 그럼 좀 하세요. 네, 그러면 좀 하시고 다음 아헌 위원님께서
여기야 못 올라오고.
다음은 아헌님께서 이번에는 모든 사원이 같이 한번 입동 절하겠습니다.
같이 다 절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선생할 우리 일족들. 사장님들 지내고 있으면 나오세요.
대표로 하신 거 아니야?
네.
바로는 이제 선장님들
다 하신다겠죠.
부산에서 하시는
이해가 있는데.
아버지 옛날 사진 보면 부산.
이번에는 229기 차기 이제 내일서부터 이제 법무를 수행하시겠습니다. 이름 성함 인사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다음 저기 공원장, 공원 다 나와요. 공원들. 그동안 1년간을 공원장으로서 임무를 잘 수행했습니다. 큰 탈 없이. 예, 앞으로 이제는 사원으로서 덕유정 발전에 큰 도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사.
1년간 부족한 점이 있어도 우리 사원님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저기 차기 공원장. 공원 다 이리 와요. 여기가 이제 229기 양원일기 공원장입니다. 앞으로 내년까지 1년간 덕유정을 이끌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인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 공원은 7명입니다. 7명. 근데 지금
자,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들 잘 가시라고 재배 절 두 번 하는 걸로 끝내겠습니다. 자, 재배.
자, 오늘 제사를 모신 우리 덕유정의 큰 자랑인 봉제예요. 121분을 모셨습니다. 작년까지 120분 했었는데 한 분은 어떻게 해서 늘어났냐면 역대 우리 정에서 몸담았던 사람들, 사원들 이름을 넣지 않고 그냥 덕유정 사원 신위로 해서 하나를 추가했습니다. 그동안에는 법장님하고 사장님, 그러니까 회장하고 부회장만 제사를 모셨었는데 지금은 이제 평사원도 그냥 넣기로 했고요. 작년, 재작년부터 제사를 모시는 우리 덕유정의 사계 자목을 지키신 이행구님을 법장으로 추서를 해서 제사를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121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원님들 올라오세요. 운동하시게.